여러분, 검색해도 잘 안 나오는 모기를 줄이는 실전 꿀팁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방충망, 모기향 같은 뻔한 얘기는 다 빼고 실제로 모기를 줄이는데 확실한 효과가 있었던 팁만 골라 소개해드릴게요. 생활 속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것들이니 꼭 끝까지 보세요. 일. 유인해서 포획하는 씨오 트랩. 모기를 그냥 쫓는 게 아니라 유인해서 아예 잡아버리는 방법이에요. 투명컵이나 페트병에 따뜻한 물, 설탕 두 스푼, 그리고 드라이 이스트를 조금 넣으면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면서 모기들이 그 냄새를 따라 몰려듭니다. 입구는 깔때기처럼 좁게 만들고 커튼 뒤나 침대 밑처럼 어두운 곳에 두면 모기들이 안으로 들어가고 다시는 못 나와요. 이 방법은 식당이나 야외 카페에서도 실제로 사용하는 방식이고 십이 일만 지나도 몇 마리씩 포획되는 게 눈에 보입니다. 이. 출근 전에 이불을 햇볕에 말리기. 모기들은 침대 속, 특히 눅눅한 이불 안을 좋아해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이불만 정리해두고 그냥 외출하시는데 그건 모기한테는 숨기 좋은 공간을 그대로 제공하는 거예요. 출근 전에 창문 아래에 건조대를 하나 두고 그 위에 이불이나 담요를 펼쳐서 햇빛에 널어두세요. 햇볕이 직접 들어오는 창가라면 더 좋고요. 자외선과 열로 인해 모기 성체는 물론 알이나 유충도 사라집니다. 퇴근 후에는 뽀송한 이불, 모기 없는 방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삼. 선풍기 방향만 바꿔도 모기가 확 줄어요. 모기는 비행 능력이 약합니다. 실제로는 조금 날다가 금방 지쳐서 벽이나 천장에 붙어 쉬는 경우가 많아요. 그만큼 공기의 흐름에 매우 취약하다는 뜻이기도 하죠. 잠잘 때 선풍기를 발쪽 방향으로 틀어두면 체온에서 발생하는 열기나 이산화탄소, 냄새가 퍼지는 걸 막아줍니다. 이것만으로도 모기의 탐색 능력이 확 떨어져요. 한 방향으로 약하게 바람을 주는 게 가장 좋고 선풍기 앞에 라벤더나 시트로넬라 향을 살짝 묻힌 천을 걸어두면 기류 향기 이중 효과로 모기 접근을 강력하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사. 냉장고 틈도 모기의 통로가 됩니다. 모기가 자꾸 주방 근처에 나타난다면 냉장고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냉장고 문틈이나 고무 패킹 사이에 물기나 오래된 음식 찌꺼기가 남아있으면 모기들에게는 매력적인 장소가 됩니다. 문틈은 마른 천으로 닦고 고무 패킹은 면봉에 소독용 알코올을 묻혀 구석까지 닦아주세요. 그리고 냉장고 내부에는 베이킹소다와 레몬즙을 작은 그릇에 담아두면 냄새 제거에 탁월해요. 이거 한 번만 해줘도 주방 주변 모기 수가 확 줄어듭니다. 오. 밤에 조명으로 유도해서 한 번에 제거하는 법. 모기가 빛에 끌린다는 건 다들 아시죠? 이걸 역으로 이용해서 모기를 한 곳에 몰아넣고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밤에 방 안불을 전부 끄고 스마트폰 손전등이나 스탠드 조명 하나만 켜서 벽 한쪽을 집중해서 비춰보세요. 모기들이 그 빛을 따라 몰려들어요. 그 근처에 전기 모기채나 흡입식 퇴치기를 놓아두면 모기들이 알아서 그쪽으로 날아들어 자멸합니다. 실제로 해보면 굉장히 깔끔하고 조용하게 제거됩니다.
육. 침대 프레임 틈에 향기 카드 넣기. 모기들은 사람의 냄새, 체온, 습기를 따라 침대 주변으로 많이 몰려듭니다. 특히 침대 프레임 틈, 헤드보드 사이 같은 어두운 곳에 숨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작은 종이에 페퍼민트나 시트로넬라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려서 침대 프레임 틈에 끼워두면 모기들이 그 향기를 싫어해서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사람에겐 거의 안 느껴질 정도의 은은한 향인데 모기에게는 아주 효과적인 방어막이 됩니다. 마무리 정리. 오늘 알려드린 꿀팁 다시 정리해볼게요. 씨오트랩으로 모기 유인에 포획하기. 출근 전 이불을 햇빛에 널어서 모기 은신처 제거. 선풍기 방향 조절로 체온과 냄새 확산 차단. 냉장고 문틈과 냄새 제거로 주방 유입 방지. 밤에 조명을 집중시켜 모기 유도 후 제거. 침대 틈에 향 오일 종이 넣어 모기 차단. 이건 단순한 기피가 아니라 모기 자체를 방 안에서 줄이는 실전 방법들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만의 모기 퇴치 꿀팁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